민강유통 회장실의 문이 열렸습니다. 백설이, 아니 정루시아가 마지막 서류에 서명을 마쳤습니다. 민경채를 사장으로 임명하는 문서였습니다. 펜을 놓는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루시아는 한 걸음씩 민강유통의 정점을 향해 올라왔습니다. 백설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정루시아로 다시 태어난 그녀는 민경채의 비리를 하나씩 밝혀냈고 민 회장의 신임을 얻었으며 마침내 회장 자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승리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민경채가 서류를 집어들며 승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루시아는 차갑게 경고했습니다. 그의 승리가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세리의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그 역시 무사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민경채는 조롱하듯 웃었습니다. 이미 회사를 넘겨받은 그에게 루시아의 경고는 공허한 협박으로만 들렸습니다. 세리, 루시아가 이 복수극 속에서 지키려 했던 유일한 빛이었습니다. 민경채는 교묘하게 세리를 인질로 잡았습니다. 직접적인 납치가 아니라 법적 위협으로 세리의 양육권 문제를 들먹이며 루시아를 궁지로 몰아넣었습니다. 루시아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회장 자리를 지킬 것인가, 세리를 지킬 것인가. 회장실을 나서는 루시아의 뒤로 민경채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차가웠지만 눈빛 깊은 곳에는 깊은 고통이 숨어 있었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딜레마가 그녀를 몰아넣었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루시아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민강유통의 전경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고층 빌딩들 사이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원했던 자리, 그토록 원했던 복수의 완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그 모든 것이 공허하게 느껴졌습니다. 엘리베이터가 1층에 도착했습니다. 로비를 지나는 루시아를 직원들이 숙여 인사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지나쳤습니다. 회장의 자리에서 내려왔지만 여전히 그녀는 민강유통에서 존중받는 인물이었습니다. 아니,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펜트하우스로 향하는 차 안에서 루시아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도시의 불빛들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복수는 완성되었습니다. 민 회장은 쓰러졌고 민경채는 사장 자리에 올랐지만 그것은 루시아가 의도한 함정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녀가 패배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펜트하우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고요했습니다. 너무나 고요했습니다. 루시아는 소파에 깊숙이 몸을 묻었습니다. 거실의 조명을 켜지 않았습니다. 어둠이 그녀를 감쌌습니다. 복수를 위해 그녀는 많은 것을 버렸습니다. 백설이라는 이름을, 평범한 삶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장 자리마저 버렸습니다. 세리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이 옳은 것인지 루시아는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시계는 밤 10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루시아는 눈을 감았습니다. 승리했지만 패배한 것 같은 이 감정을 그녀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문태경이 들어섰습니다. 그의 표정은 어느 때보다 단호했습니다. 루시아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문태경의 눈빛에서 뭔가 다른 것을 읽었습니다. 결별의 의지였습니다. 문태경이 거실 중앙에 섰습니다. 루시아는 그를 바라봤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문태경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자신은 한경수 사장의 아들이며 그 존재 자체가 루시아의 복수극에 얽힌 악연이라고 말했습니다. 루시아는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라 답했습니다. 한경수, 그는 루시아의 인생을 파괴했던 장본인이었습니다. 백설이의 가족을 무너뜨리고 그녀를 죽음의 문턱까지 몰고 갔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문태경은 그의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루시아는 문태경을 사랑했습니다. 한경수의 아들이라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아니 어쩌면 그 사실 때문에 더욱 복잡하고 깊은 감정으로 그를 사랑했습니다. 복수와 사랑, 증오와 애정이 뒤섞인 관계였습니다. 문태경은 계속 말했습니다. 자신은 계속 외면해왔다고, 이 악연을 인정하지 않으려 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피할 수 없었습니다. 민 회장이 쓰러지고 민경채가 사장 자리에 올랐습니다. 루시아의 복수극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고 문태경은 자신이 더 이상 그녀 곁에 있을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루시아에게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한경수의 아들인 자신이 그녀 곁에 있다는 것 자체가 약점이 된다고, 민경채가 이를 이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민경채는 이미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루시아와 문태경의 관계를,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이용할지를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문태경의 목소리에 고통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는 루시아에게 모든 것을 버리라고 간청했습니다. 복수를 멈추고 회장 자리도 사장 자리도 모두 민경채에게 주고 세리와 함께 평범한 삶을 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만이 루시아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믿었습니다. 루시아가 그에게 다가가 손을 잡았습니다. 가지 말라고, 그마저 떠나면 안 된다고 절규했습니다. 루시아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이미 많은 것을 잃었는데 문태경마저 잃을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태경은 그녀의 손을 부드럽게 뿌리쳤습니다. 이미 결정했다고, 이것이 루시아를 위한 길이라고 말하며 등을 돌렸습니다. 루시아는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문태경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문태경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루시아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복수의 완성 뒤 찾아온 가장 비참한 패배였습니다. 거실의 시계가 자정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루시아는 바닥에 앉은 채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얻었지만 가장 소중한 것을 잃고 있었습니다. 회장 자리도 문태경도 모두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루시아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도시는 여전히 불빛으로 가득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루시아는 그 어느 때보다 외로웠습니다. 바로 그 순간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낯선 번호가 떴습니다. 루시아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김선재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는 구치소에 가기 전에 루시아에게 줄 선물이 있다며 마지막으로 만나자고 했습니다. 루시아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김선재, 그는 민경채의 오른팔이었습니다. 온갖 더러운 일을 도맡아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세리를 납치했던 것도 그였고 민 회장을 죽음 직전까지 몰고 간 것도 그였습니다. 그런 그가 지금 마지막 만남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루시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함정일 수도 있다는 것을, 김선재가 순순히 구치소로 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전화를 끊지 않았습니다. 김선재가 말하는 선물이 무엇인지 궁금했습니다. 만남의 장소는 폐창고였습니다. 교외에 위치한 사람의 발길이 끊긴 곳이었습니다. 루시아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곧 결정을 내렸습니다. 가보기로 했습니다. 폐창고 앞에 루시아의 차가 도착했습니다. 밤은 깊었고 주변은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가로등 하나 없는 황량한 곳이었습니다. 루시아는 차에서 내렸습니다. 찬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창고 입구에서 김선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두툼한 파일이 들려 있었습니다. 루시아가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김선재는 비웃듯 웃었습니다. 김선재가 파일을 들어 보였습니다. 민강유통의 비자금 장부라고 했습니다. 민경채가 지금까지 숨겨온 모든 증거가 담긴 문서였습니다. 횡령, 배임, 뇌물 공여, 탈세, 온갖 범죄의 기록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루시아는 침착하게 물었습니다. 그것을 주겠다는 것이냐고. 김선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주는 것이 아니라 거래라고 했습니다. 자신을 풀어준다면 이 장부를 넘기겠다고. 그렇지 않으면 언론에 공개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루시아는 김선재의 의도를 파악했습니다. 이 장부가 공개되면 민경채는 무너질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민강유통 전체가 흔들릴 것이었습니다. 루시아가 그토록 공들여 쌓아올린 복수의 무대가 완전히 붕괴될 수도 있었습니다. 김선재는 계속 말했습니다. 자신은 이미 잃을 것이 없다고, 구치소에 가느니 차라리 모든 것을 폭로하고 민강유통을 무너뜨리겠다고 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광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루시아는 차갑게 거절했습니다. 김선재는 세리를 납치했고 민 회장을 죽음 직전까지 몰아넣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그를 풀어줄 수는 없었습니다. 루시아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김선재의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라이터를 꺼냈습니다. 그렇다면 함께 무너지자고 소리쳤습니다. 그가 라이터를 켜고 장부에 불을 붙이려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나타났습니다. 문태경이었습니다. 그가 순식간에 김선재에게 달려들어 장부를 빼앗았습니다. 김선재는 충격의 비명을 질렀습니다. 떠났다고 생각했던 문태경이 돌아온 것입니다. 문태경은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떠나려 했지만 김선재의 마지막 발악 소식을 듣고 다시 돌아왔다고, 루시아를 혼자 위험에 빠뜨릴 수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선재가 분노로 얼굴을 붉혔습니다. 그는 문태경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격렬하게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장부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종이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김선재가 문태경을 밀쳐냈습니다. 그는 바닥에 떨어진 장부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의 발이 어둠 속 철골 구조물에 걸렸습니다. 창고 안에는 공사 중이던 자재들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습니다. 김선재의 몸이 균형을 잃었습니다. 그는 팔을 휘저으며 중심을 잡으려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의 몸이 앞으로 쓰러지며 날카로운 철골에 머리를 부딪혔습니다. 둔탁하고 날카로운 소리가 동시에 울렸습니다. 김선재의 몸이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루시아가 달려갔습니다. 김선재는 피를 흘리며 바닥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의 숨이 거칠어졌습니다. 문태경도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김선재는 마지막 힘을 짜내며 말했습니다. 너희 둘은 결국 파멸할 것이라고. 복수는 복수를 낳고 증오는 증오를 낳는다고. 너희도 결국 이 악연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점점 약해졌습니다. 숨소리가 불규칙해졌습니다. 루시아는 그를 내려다봤습니다. 김선재의 눈빛에서 생기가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한마디를 남기려는 듯 그의 입술이 움직였지만 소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김선재의 숨이 멎었습니다. 정적이 흘렀습니다. 창고 안은 죽음의 침묵에 잠겼습니다. 문태경은 바닥에 흩어진 비자금 장부를 내려다봤습니다. 종이들은 김선재의 피에 일부 젖어 있었습니다. 루시아는 김선재의 시신 앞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죽음은 언제나 충격이었습니다. 비록 적이었다 해도 한 사람의 생명이 꺼지는 순간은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문태경이 루시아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루시아가 그를 바라봤습니다. 문태경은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사고였다고. 김선재는 스스로 발을 헛디뎠다고.
그들이 죽인 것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루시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은 김선재를 죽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장부를 지키려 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죽음이었습니다. 문태경이 천천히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떠나려 했다고, 루시아의 펜트하우스를 나선 후 공항으로 향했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을 끝내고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다고, 자신이 악연의 씨앗이라 생각했다고, 한경수 사장의 아들이라는 굴레가 루시아를 계속 괴롭힐 것이라 여겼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공항으로 가는 길에 전화를 받았습니다. 루시아를 걱정하던 지인이 김선재의 움직임을 알려준 것이었습니다. 김선재가 폐창고에서 루시아를 기다리고 있다고, 위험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문태경은 차를 돌렸습니다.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루시아를 혼자 둘 수 없었습니다. 떠나려 했지만 결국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자신의 운명이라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김선재의 마지막 발악을 보면서 확신했습니다. 악연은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파괴하려 했던 김선재가 세리를 납치하고 민 회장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그가 진짜 악연이었습니다. 민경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권력과 욕망에 눈이 멀어 모든 것을 짓밟으려 했던 그들이 진정한 악이었습니다. 문태경은 바닥에 흩어진 장부를 하나씩 집어 들었습니다. 피가 묻지 않은 종이들을 골라 모았습니다. 루시아도 함께 장부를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작업을 계속했습니다. 모든 장부를 모으는데 10여 분이 걸렸습니다. 문태경이 장부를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이 장부를 손에 쥐는 순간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음을 깨달았다고. 자신의 존재 의미는 루시아의 옆에서 그녀를 지키는 것이라고. 그것이 자신이 태어난 이유라고 믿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김선재의 죽음은 상징적이었습니다. 악연의 종말이었습니다. 한경수의 아들이라는 저주도 이제 의미가 없었습니다. 김선재와 함께 그 저주도 죽었습니다. 문태경은 이제 더 이상 한경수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정루시아의 동반자였습니다. 문태경이 루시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따뜻했습니다. 루시아는 그 온기를 느꼈습니다. 문태경은 계속 말했습니다. 자신은 이제 루시아의 방패가 되겠다고. 민경채가 사장 자리에 올랐지만 이 비자금 장부가 반격의 무기가 될 것이라고. 이것으로 민경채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루시아는 장부를 내려다봤습니다. 수백 장의 문서였습니다. 민경채의 모든 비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그를 감옥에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아니, 영원히 사회에서 매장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루시아는 조심스러웠습니다. 김선재의 마지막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복수는 복수를 낳고 증오는 증오를 낳는다는 그 저주가 혹시 진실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문태경이 루시아의 얼굴을 들어올렸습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문태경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민경채의 사장 취임이라는 위기가 여전히 남았지만 이제 루시아는 혼자가 아니라고, 자신이 함께 있다고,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다고 약속했습니다. 루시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문태경이 돌아왔습니다. 그가 다시 곁에 있었습니다. 루시아는 그의 품에 안겼습니다. 가지 말라고, 제발 가지 말라고 속삭였습니다. 문태경이 그녀를 단단히 안았습니다. 이제 가지 않겠다고, 영원히 곁에 있겠다고 답했습니다. 그는 루시아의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루시아는 그의 품에서 울었습니다. 긴장이 풀렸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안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김선재의 시신이 놓인 창고 안이었지만 두 사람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처럼 느껴졌습니다. 문태경이 루시아의 얼굴을 들어올렸습니다. 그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이 비극 속에서 잃지 말아야 할 단 하나의 가치는 바로 그들 자신이라고. 루시아와 문태경, 두 사람이 함께라면 어떤 복수극도 이겨낼 수 있다고, 민경채도 무너뜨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루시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말이 옳았습니다. 혼자였다면 무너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함께였습니다. 문태경이 루시아에게 천천히 입을 맞췄습니다. 루시아는 눈을 감았습니다. 키스는 길고 깊었습니다. 피와 복수의 흔적이 남은 창고 안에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영원한 사랑을 맹세했습니다. 문태경이 루시아의 이마에 입을 맞추고 그녀를 다시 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한동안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창고 밖에서 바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차가운 밤바람이었지만 두 사람은 따뜻했습니다. 문태경이 먼저 몸을 떼며 말했습니다. 이제 경찰에 신고해야 한다고. 김선재의 죽음은 사고였으니 정당하게 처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루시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잘못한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루시아는 걱정했습니다. 민경채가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김선재는 그의 오른팔이었습니다. 민경채는 김선재의 죽음을 루시아와 문태경의 탓으로 돌릴 수도 있었습니다. 문태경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정확하게 처리해야 한다고, 사고의 현장을 그대로 보존하고 증거를 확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창고 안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오래된 창고였지만 보안 시스템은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문태경이 CCTV를 확인했습니다. 녹화가 되고 있었습니다. 김선재가 스스로 넘어진 장면이 모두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무죄를 증명할 것입니다. 루시아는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경찰에 전화를 걸기 전에 변호사에게 먼저 연락했습니다. 상황을 설명하고 조언을 구했습니다. 변호사는 즉시 현장으로 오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루시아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폐창고에서 사고가 발생했고 한 사람이 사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출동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전화를 끄는 루시아는 문태경을 바라봤습니다. 두 사람은 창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찬 공기가 폐를 채웠습니다. 루시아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문태경이 루시아의 어깨에 재킷을 걸쳐주었습니다. 밤은 추웠습니다. 루시아는 감사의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두 사람은 창고 앞에서 경찰을 기다렸습니다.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문태경이 루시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루시아도 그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경찰차가 도착했습니다. 구급차도 함께 왔습니다. 경찰들이 내렸고 루시아와 문태경에게 다가왔습니다. 상황을 설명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문태경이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김선재가 루시아를 협박하려 했고 자신이 그것을 막으려 했으며 몸싸움 중에 김선재가 스스로 넘어져 사고가 발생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메모를 하며 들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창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잠시 후 나와서 사망을 확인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경찰은 현장 감식을 시작했습니다. 사진을 찍고 증거를 수집하고 CCTV를 확인했습니다. 루시아의 변호사가 도착했습니다. 그는 경찰과 대화를 나누고 루시아와 문태경의 권리를 보호했습니다. 경찰은 두 사람을 경찰서로 데려가 정식 조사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루시아와 문태경은 경찰차에 탔습니다. 창고가 멀어졌습니다. 김선재의 시신이 놓인 그곳이 점점 작아졌습니다. 루시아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새벽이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경찰서에 도착했습니다. 조사는 길었습니다. 루시아와 문태경은 각각 다른 방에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같은 질문이 반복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진술은 일치했습니다. 거짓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CCTV 영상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김선재가 스스로 넘어지는 장면이 선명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문태경이 그를 밀지 않았다는 것도 확인되었습니다. 사고였습니다. 조사가 끝났습니다. 경찰은 두 사람을 석방했습니다. 단, 추가 조사가 필요할 경우 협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루시아와 문태경은 동의했습니다. 경찰서를 나서는 순간 동이 트고 있었습니다. 하늘이 점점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긴 밤이 끝나고 있었습니다. 루시아와 문태경은 경찰서 앞 계단에 섰습니다. 새벽 공기는 상쾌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살아남았습니다. 최악의 밤을 견뎌냈습니다. 문태경이 루시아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김선재는 사라졌지만 민경채는 여전히 남아있다고.
그와의 진짜 싸움이 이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루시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루시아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문태경이 곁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자금 장부가 있었습니다. 민경채를 무너뜨릴 결정적인 무기였습니다. 루시아는 생각했습니다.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민경채가 사장 자리에 앉아있는 한 세리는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민강유통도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루시아는 반드시 민경채를 무너뜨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복수의 의미가 달라졌습니다. 단순한 증오가 아니었습니다. 세리를 지키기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정의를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문태경과 함께하는 싸움이었습니다. 문태경이 루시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함께 가자고, 새로운 전략을 짜자고, 민경채를 완전히 무너뜨리자고 말했습니다. 루시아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랜만에 진심 어린 미소였습니다. 두 사람은 경찰서를 떠났습니다. 태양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최악의 딜레마 속에서 루시아는 가장 강력한 아군을 얻었습니다. 비자금 장부라는 치명적인 무기도 손에 쥐었습니다. 문태경은 이제 루시아의 곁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민강유통 사장 자리에 앉은 민경채의 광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문태경의 헌신적인 사랑이 민경채의 악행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두 사람의 영원한 사랑을 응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